반갑습니다. 지쿱 탑리더 최영철입니다. 오늘은 성공의 팔 단계 중에서 세 번째 삼 단계 명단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단 작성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명단 작성을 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시는 분도 많고요. 또한 명단을 작성하신 이후에 어떻게 상담을 해줘야 되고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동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명단 작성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 이십여 년 전부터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요. 국내 A사에서 약 오 년 정도 억대 연봉을 받는 리더스 클럽에서 활동하, 활동하였었고요. 지금은 현재 지쿱이라는 회사에 와 있습니다. 자, 명단 작성의 원리. 자, 명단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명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항상 기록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가르쳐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원칙을 삼았습니다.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 늘 메모를 하지 않는 분들하고 늘 메모하는 분하고 결과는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메모를 하지 않는 분들은 자신의 머리를 믿고 기록하지 않아도 나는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나름대로 똑똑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사업을 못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결국은 내 머리를 믿지 마시고 무조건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자, 기록하는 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죠. 유튜브. 제가 유튜브에 여러분들에게 메모하는 방법, 메모하는 어떤 방법으로 메모를 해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우는 것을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결국은 내가 정확하게 배우고 파트너에게 그대로 안내를 한다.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배우는 것은 미래에 나올 파트너들, 앞으로 나올 파트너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나는 결국은 파트너가 아닙니다. 단 한 명의 파트너도 없을지라도 나는 스폰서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한 강의를 들을 때 굉장히 태도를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혹시 제 강의를 들으면서 스폰서님들이 저렇게 했으면 좋겠, 좋겠다, 아니면 파트너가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제대로만 하시면 그게 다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전파가 됩니다. 여러분부터입니다. 나부터 바꾼다는 생각으로 시스템에 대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공의 팔 단계에 대해서 늘 말씀드리죠. 반드시 외워야 하고 성공의 팔 단계에 대한 원리를 배우셔야 됩니다. 성공의 팔 단계에 대한 책들도 있고요. 또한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성공의 팔 단계 원리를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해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오늘 설명해 드릴 부분은 바로 스텝 쓰리입니다. 스텝 쓰리 명단 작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단 작성을 할 때 준비, 준비한 것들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메모지를 준비해야 되겠죠. 명단 작성 용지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거기에 적어야 되는데 대부분 적어 오시라고 하면 뭐라고 해요? 시간 날 때 제가 천천히 하겠습니다 하고 얘기합니다. 또한 그냥 그냥 해도 되지 않습니까? 하고 얘기하고, 또한 스마트폰에 이미 저장되어 있는 걸 왜 굳이 용지에 적습니까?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한 내 머릿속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시죠? 누구신지 알죠? 다음에 뭐 전화번호라든지, 또 어떤 분들은 아는 사람이 나는 전혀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살면서 아는 사람이 없더라도 주변에 한두 명, 두세 명을 모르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결국은 어찌됐든 많든 적든 일단은 적는 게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다. 명단 작성. 그런데 명단을 적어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적어오라고 그러면 잘 안 적기 때문에 스폰서님들이 여기서부터 해야 될 일입니다. 파트너와 같이 앉아서 적어보는 거예요. 파트너와 내가 같이 적습니다. 나도 같이 적고 파트너도 적고, 또한 파트너분들의 명단을 내가 체크해드리는 그런 시간. 체크해드린다고 해서 복잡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성함을 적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파트너분이 한 분 한 분 부르시다 보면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하죠. 자, 명단 작성해서 머릿속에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죠. 자, 여러분이 만약에 스마트폰에 있는 명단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은 내 스마트폰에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는 알겠지만 그 명단을 파악할 수 있는 스폰서는 과연 누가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스폰서님이 두세 분 이상 되신, 되시는 분들은 명단을 가지고 상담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명단 자체가 없습니다. 결국은 명단 속에서 모든 게 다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용지에 반드시 적는 이유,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는 사람은 다 적는다. 무조건 적는다는 게 바로 원칙이죠. 일 번입니다. 애단 금지. 내가 미리서 이 사람이 사업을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분은 가난하니까 안 돼, 이분은 잘 사니까 안 돼, 이분은 어째서 안 돼, 아이가 어려서 안 돼, 이렇게 미리서 여러분이 판단할 수가 있는데요. 절대 판단을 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분도 놓치고 가시면 안 되기 때문에 아는 분은 다 적으셔야 된다. 결국은 결혼하실 때 자녀가 결혼한다든지 여러분이 결혼하실 때 결혼 청첩, 청첩장을 보낼 사람 숫자만큼은 여러분들이 적어보셔야 한다 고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룹별로 나눠서 적으시기 바랍니다. 그룹별로. 자, 이렇게 시댁, 친정, 고교동창, 동네 지인, 전직, 짱 동료, 모임, 종교, 대학 동기 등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라는 거죠. 자, 여기에 보시면 물고기 이름들이 쭉 나와 있죠. 뭐 참돔, 또 뭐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고기 이름이 다 다르듯이 서로 각자의 그룹을 따로따로 적어주세요. 자, A그룹은 예를, 예를 들, 들은 겁니다. A그룹은 친척, 자, B그룹은 친구, C그룹은 친구 중에서도 대학교 동기, D그룹은 직장 동료, E그룹은 동네 지인들, F그룹은 종교활동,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구분을 해주셔라는 거죠. 따로따로 일단 구분만 먼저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명단 작성표에 적으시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메모장에다가 가족 아니면 친척 이렇게 적으시고 이름을 쭉 적는 거예요. 누구누구, 이모, 삼촌, 누나, 형 이렇게 쭉 적으시는 거죠. 그리고 또 친구들은 영자, 순자, 말자, 놀자 이런 식으로 쭉 적으시고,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먼저 노트에다가 이름만 적으세요. 생각나는 대로 일단 다 적으시고 스마트폰 찾아서 막 적으세요. 일단 이렇게 먼저 적으신 다음에 명단 작성표에 적으실 때는 먼저 그분들 중에서 각 그룹이 있겠죠. 예를 들면 친척 그룹 중에서 삼촌이 입김이 좀 세요. 삼촌의 말을 많이 들어준다든지 아니면 이모가 말을 가장 많이 사람들을 리딩해가는 분이다. 그러면 먼저 그런 분들, 또한 긍정적이신 분을 먼저 위쪽에다 적습니다. 일, 이, 삼 순번대로 적으셔요. 나머지 분들은 다 적으시면 되고요. 왜 그렇게 적느냐? 자, 무슨 그룹이든 간에 거기에 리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에게 다 알린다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그룹 안에서 예를 들어 친구 중에서 영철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성격이 굉장히 긍정적이면서 나에게 도움을 많이 줍니다. 또한 사람들을 잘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안내를 해요. 그러면 먼저 영철이라는 친구한테 제품 전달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영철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나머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우리가 계획을 짜면 됩니다. 자, 어떤 방법이냐? 이 방법은 제가 차후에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가볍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먼저 그분에게 이익이 되는 부분을 얘기해서 그분이 직접 안내를 하도록, 제품에 대해서 안내를 하든 사업에 대해 안내를 하든 안내할 수 있도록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얘기했을 때 동조를 하도록 동조를 이끄는 게 바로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룹 안에 열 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열 명의 사람들을 각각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한꺼번에 모아놓고 얘기했을 때는 굉장히 부작용들이 일어납니다. 각각 한 명씩을 얘기할 때 어느 순간에 소문이 나서 나머지 사람들이 제품을 쓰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한 여러 사람을 모아놓고 얘기했을 때는 누군가 부정적인 얘기를 했을 때 나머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휩싸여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단 작성할 때는 뭐예요? 먼저 긍정적이고 나를 도울 수 있는, 조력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상위에 두 명, 세 명 정도는 먼저 적고 나머지 분을 적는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죠? 여러분들이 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전략을 잘 세우면 나머지 사람들까지 다 쉽게 쉽게 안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는 그룹별 공란을 남겨놓고 명단이 생각나면 추가로 적는다. 자, 이런 경우에요. 명단에, 명단 작성 용지에 순차적으로 일, 이, 삼, 사 적습니다. 적다 보니까 몇 칸이 남았어요. 그러면 그 칸을 놔두세요. 왜? 다음에 내가 또 추가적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때 적으시면 되고요. 또한 누구한테 소개를 받았을 때 그분을 또 적어야 되기 때문에 명단 작성에는 공란을 반드시 남겨두신다. 쭉 순차적으로 적으시고 나머지 남아있는 공간은 비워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스폰서가 알아볼 수 있도록 그분들의 프로필을 적는 거예요. 자, 노트가 있으면 줄을 쭉 칩니다. 줄을 쳐요. 사실 명단 작성표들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거기에 보시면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르게 했습니다. 다르게보다는 단순하게 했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이름을 적어야 되겠죠. 홍길동, 나이는 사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사십 초, 사십 대 후반이면 사십구 이렇게 적으시고요. 사는 지역, 서울인 경우는 너무 광대하기 때문에 강동구, 송파구, 강남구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경기나 인천 지역일 경우는 수원, 안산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요. 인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 계양구, 무슨 구 이렇게 적어주시고, 나머지 지방에 있는 분들은 나주, 광주, 경, 뭐야, 경산, 뭐 대구, 부산, 음, 대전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과연 경제력이 상중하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적으시면 좋습니다. 좀 잘 사시면 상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사신다, 배가 고프진 않으시고 그냥 그럭저럭 그 사시는 분들은 중으로 보시고요. 굉장히 어렵게 사시는 분들은 하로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또한 나의, 나와의 관계 등 또한 직업에 대해서 적어야 되겠죠. 이런 몇 가지를 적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칸을 나눴을 때 항상 마지막에 여백의 칸을 놔두십시오. 바로 필요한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백에는 여러분이 제품 전달했던 내용, 미, 미팅을 했던 내용, 그 다음에 스폰서가 상담하면서 스폰서가 나름대로 적는 내용들을 적는 난을 공간을 비워놓으십시오. 그리고 그 적어놓는 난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효력을 내게 될 겁니다. 자, 팔 번으로 갔을 때요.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사람 이름은 적었지만 그분들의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을 이렇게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라는 거죠. 이런 별표라든지 동그라미라든지 삼각형이라든지 아니면 당구장 표시 있죠. 이게 중요 표시를 해준다든지 각자의 사람마다 특성을 적는 거죠. 예를 들면 사업의 가능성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당구장 표시를 해주면 좋겠고요. 부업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별표를 표시해 준다든지, 아니면 부업자 부업자, 부업자가 가능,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삼각형을 한다든지, 또한 소개하는 분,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 같은 경우는 또 동그라미를 그린다든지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스폰서가 명단을 봤을 때 한눈에 쭉 알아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표시해주고요. 그리고 명단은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이 명단은 여러분들의 심장입니다. 심장. 그런데 사장님 명단 좀 꺼내주세요 그러면 집에 놔두고 왔다거나 차에 놔두고 왔다거나 깜빡 잊어버렸다고 얘기하십니다. 명단은 여러분들의 심장이에요. 늘 상담하실 때, 상담하실 때 명단을 펼치셔야 돼요. 스폰서와 상담하시는 와중에는 반드시 명단이 나와 있어야 된다. 또한 한 가지 더, 계보도가 나와 있어야 됩니다. 명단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 상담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이제 끝나는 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스폰서 입장에서는 이 명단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스폰서 입장에서 과연 이 명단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네, 당장은 별다른 건 없습니다. 하지만 명단의 이름을 보고, 아, 이분은 송파구에 사시는 분인데 사십 대 중반이신데 이분은 무슨 자영업 하고 계십니까? 아, 네. 부동산업을 하고 계신다고요? 어떻게 된 사이죠? 어, 굉장히 친하시다고요? 자주 만나신다고요? 그러면 이분을 먼저 제품 전달을 해보, 해보면 어떨까요? 아니면 미팅을 상위에 있는 스폰서하고 잡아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미팅을 하는 겁니다. 물론 그런 얘기도 하시, 하시기 힘든 경우에는 그냥 명단을 보시면서 들어주세요. 파트너가 얘기해 주면 이분은 어떤 분, 이모인데 성격이 좀 활달하고 어디에 인천에 살고 있고, 이걸 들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체크를 해주세요. 특이사항만. 그러면 자주 명단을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파트너의 명단이 한눈에 쑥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바로 그 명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위에 있는 스폰서와 또다시 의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분들의 명단을 보다 보면 그 파트너의 성향, 주변 환경들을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파트너는 대부분 주변 사람들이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구나. 또한 이분들은 굉장히 잘 사시는 분들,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분들이 많구나. 이분들은 종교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이분은 가족이나 친척들을 굉장히 사랑하면서 친척들이 많구나. 이렇게 명단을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만 해도 성공하신 겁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은 파트너의 명단을 보면서 체크해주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중에 명단, 명단 상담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상위의 스폰서하고 명단 상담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동해서 앉아서 들으셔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명단을 가지고 상담하는지 여러분들이 낱낱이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이 바로 명단을 가지고 얘기해 주시는 전문가가 되실 겁니다. 자, 스폰서가 해야 될 일을 금방 들으셨죠? 명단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스폰서가 내 명단을 가지고 상담했던 걸 여러분들이 잘 꼼꼼히 기록했거나 아니면 녹음을 했다면 여러분 또다시 누군가의 파트너에게 또 그 명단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명단은 적어야 됩니까? 반드시 적어야 됩니까? 네, 반드시 적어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핑계 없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네트워커 여러분, 여러분들은 명단은 반드시 작성한다. 노트에 적거나 아니면 명단 작성표에 반드시 작성하는 걸 여러분들의 원칙으로 삼으십시오. 또한 지쿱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성공의 팔 단계 중에서 명단 작성이 삼 단계지만 실제로는 지쿱 사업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파트너의 명단부터 빨리 파악할 수 있도록 같이 명단을 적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명단 속에서 제품 전달이 되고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면 그 파트너는 이제 힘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업에 박차를 가하는데요. 대부분 처음에 와서 오시자마자 명단 작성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셔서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고 정말 해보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한테 명단 작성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후원을 다니시면서 도와주셔야 돼요. 내가 직접 전달했던 내용을 가지고 그 파트너에게 이렇게 전달합니다 하고 방식을 여러분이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는 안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명단 작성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들으셨죠? 자, 오늘은 성공의 팔 단계 중에서 명단 작성, 네, 명단 작성의 원리, 왜 명단 작성을 해야 되는지, 또한 그 명단을 가지고 스폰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명단이 없으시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빵점입니다. 아셨죠? 자, 지금까지 명단 작성 원리에 대해 말씀드린 지쿱 탑리더 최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